자, 그러면은 이제 또 하러 가볼까? 힐도 받았고 어디 가기로 했지? 무슨 타워였는데? 아, 이거구나. 여기 맞죠, 여기. 여기 오기로, 아까 여기, 그죠? 음.
나이스 타이밍. 지금부터 점등하려나 봐. 응? 아, 시트로님, 미르의 체육관 관장이야. 발명을 잘해서 다양한 머신을 만들고 있어. 게다가 저 두 명 사나의 친구야.
오빠, 아직 멀었어?
응, 여기 점등회로의 상태를 확인해야 해.
에? 아이, 사나! 아이, 그쪽은 혹시 도전자님? 아이, 죄송해요. 잠시만 기다려주실 수 있습니까? 아, 저기 오빠.
좋아, 준비 오케이. 지금이 바로 사이언스가 미래를 개척하는 순간. 프리즘 타워 점등 머신 power on. 이런 기분일 때 황홀하다고 하는 거겠지? 오빠, 음, 추억이 또 하나 생겼네. 음, 역시, 역시 내 발명품 프리즘 타워 점등 머신은 완벽한 듯하군요.
그래, 알았어, 오빠. 도전자님이 기다리고 있잖아. 이곳 프리즘 타워가 미르의 포켓몬 체육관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시트로님의 머신, 산에도 퍼즐을 풀어주는 머신을 받았는데 아까워서 쓰지 않고 있어. 그럼 체육관 도전 힘내.
그냥 이거 건물에 불 킨 거 아니야, 근데? 메디오 플라자? 가볼까요, 이거? 되겠지?
미르시티 체육관. 오, 왔구나! 미래의 챔피언! 미르의 포켓몬 체육관은 전기 타입의 전문가들이 모이는 장소이자 퀴즈 체육관이라고도 불리는 곳이지. 일단 enjoy해보라고! 그러면은 얘는 전기면은 전기는 생각해보자.
어, 물은 돌에 강했고, 전, 물이 전기에 약하고, 전기에 강한 게 뭐지? 그러면은, 돌? 흙? 아, 흙이 강해요? 그러면은, 그게 있어야 되는데, 전기 타입이? 전기 타입이래. 흙 타입이 없, 없잖아. 능력치. 프로토스가 딥상어동이 흙이에요? 강철 격투. 아, 루카리오코 땅 기술. 땅, 아. 루카리오 하나 갖다 해볼까, 그러면? 기술만 있어도 되는 거죠. 그럼 이걸로 해봐야겠다. 교환? <clears throat> 교환, 이, 이따가, 이따가. 이거 먼저 하고. 아, 이거 마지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마지막. 마지막 교환! 과연 그는 어떤 포켓몬을 넘길 것인 미친 가이오가? 이건 뭐야? 개쎄 보이는데? 저것도? 이거 알파 사파이어에 나오는 거 아니야? 전설 포켓몬 중에 B급이라고요, 근데? 아, 그래? 저는 이제 새싹이 되러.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나중에 다시 친구가 필요하다 그러면 얘기하세요. 그러면은 다시 드릴게요. 알았죠? 나중에 친구가 다시 어, 나 그거 다시 있었으면 좋겠어. 다시 아, 그거 왜 줬어? 하면은 얘기해 주세요. 제가 다시 드릴게요. 알았죠?
자, 그러면은 싫다고요? <laughs> 자, 그러면은 이 개통수 새끼가 흙 기술이 있으니까 요거 본크러쉬라는 게 땅용이 있으니까 요거 가지고 해보죠. 일단은 요거 갖다가 해보자. 스스로 하는 것도 필요하니까. 혹시 말 걸면 바로 싸우나? 전기 타입은 말이지 약점이 적어. 이것도 길인가 혹시? 어, 밖으로 나가는 거네 이거는. 아, 근데 루카리오가 강철 속성이라서 전기 기술이 데미지가 두 배로 들어간다고요? 헐. 빛나는 프리즘 타워는 마음의 등불, 쓸데없이 보여도 그런 게 소중한 거야. 그러면은 이거를 잠깐만, 얘를 딴 애로 해야겠네? 딴 포켓몬으로? 그러면 그냥 레벨로 몰아쳐야겠다. 레벨로 압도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레벨로 압도할 생각으로 해야겠는데? 딥상어동? 딥상어동 레벨 몇이었지? 아까 넣은 거? 이십 몇 아닌가? 약하지 않나? 그러면은 딥상어동이랑 좀 바꿔볼까? 딥상어동을 넣고 맡긴다가 아니라 이거구나. 박스 정리. 어? 아, 이것도 키우다 말았는데? 이거 티고라스 바위 드래곤. 일단은 딥상어동 넣고 이십칠이네 그래도. 한문선생으로 근데 레벨로 압도하지 않을까? 바위 땅 롱스톤 레벨이 너무 약한데 근데? 레벨이 너무 약해서 일단은 이걸로 해보자. 딥상어동 키우긴 키워야 되냐고요? 키우긴 키워야 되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간호수는 너무 귀엽다. 이런 여동생 있으면은 진짜 숙제도 해주고, 숙제, 숙제는 지가 알아서 해야 되고, 뭐 해주지? 아이스크림 사줄 텐데. 음. 숙제는 지가 해야 되고, 아이스크림 한 하루에 한 개씩. 저기 누가바 같은 거보다 더 비싼 아이스크림. 음. 이게 이거 타고 가야 되나? 다 입구 같으니까. 나중에 메타몽이랑 교배해서 키우면 더 이득이에요. 아, 그래요? 음. 얘 아까 그 꼬마죠?
아, 아까 그 트레이너 도전하러 왔군요. 전 유리카 체육관 관장의 동생입니다. 그럼 그대로 곧장 나가서 흰색 패널에 올라서 주세요. 그러면 제가 퀴즈를 낼 테니까 정답을 맞춰주세요.
진짜 퀴즈야?
음, 문제입니다.
이거 피카츄 아니야? 문, 문, 무슨 문제야 이거? 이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아니야? 피카츄? 일 번 에몽가, 이 번 데덴네, 삼 번 피카츄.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번호의 트레이너에게 말을 걸어주세요. 이건 피카츄. 삼 번이 피카츄였죠? 맞나? 에몽가, 데덴네, 삼 번이 피카츄. 아, 삼 번이 데덴네였나? 피카츄가 몇 번이었어? 피카츄 이 번? 피카츄가 삼 번이었어? 피카츄가 이 번이라고? 어, 나 큰일났다. 못 봤는데? 삼 번이잖아, 피카츄. 오케이, 맞다, 맞다. 아, 피카츄로 정했니? 나오네. 야, 너 왜 나 속일라 그랬어? 이 사람이 지금 이 번? 날 속일라 그랬어. 스쿨보이 동석이 승부를 걸어왔다. 데덴네를 내보냈다. 오, 개귀여워. 이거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이거? 장, 아, 이 번인 줄 알았어? 아, 아, 몰랐어. 미안해. 음.
레벨로 압사. 매지컬 플레임. 뻥.
야, 압사지, 압사, 이걸로. 차지빔? 개귀엽다, 근데. 뻥. 근데 퀴즈를 맞추려면은 싸워야 돼? 음, 귀여워. 저거, 저거 잡을 수 있으면 주, 잡아야겠다. 데덴찌. 데덴찌 아세요? 데덴찌? 옛날에 데덴찌 이런 거 했는데. 어? 뭐야, 이거 타고 올라가는 거야? 아, 이렇게 하면 동그라미면 맞은 거구나. 빠라밤빰 빰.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정답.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어? 이거 잠깐만. 이거 불새. 불새 그거 아니야? 이 포켓몬은 뭘까요? 화살꼬빈. 화살꼬빈, 화살꼬빈. 북칙, 박칙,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픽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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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치기. 아, 승부? 야, 귀엽다. 캐릭터. 진짜 캐릭터 귀엽게 잘 그렸다. 오, 라이츄! 헐. 라이츄도 귀엽다. 레벨로 압사. 화염방사. 요가 파이어! 라이츄는 쓰러졌다. 그냥 압사다, 레벨로. 틀리면 어떻게 되냐고요? 틀리면 틀렸으니까 전투하는 거 아닐까? 맞추면 맞춰서 전투하는 거고. 그럼 엘리베이터에 타세요. 부왕, 부왕. 띵동. 오케이. 비오비오비. 개귀엽다, 근데 진짜. 하나 더. 삼 번 문제. 뭘까? 아, 이거 원숭이, 잠깐만. 머리에 호박 같은 거 있네? 호박 원숭이? 잠깐만. 크로바 꼬리. 원숭이 이거 비슷한 거 세 종류 있었는데? 큰일났다. 야나프, 바하프, 아차프. 도와줘요, 청자외건. 도와줘요, 청자외건. 삼 번. 북칙, 박칙, 북칙, 박칙, 북칙, 박칙, 북칙, 박칙. 선택한 답에 책임을 질 수 있니? 아. 이거 아닌가 본데? 오, 뭐야, 뭐야. 헐. 아, 이게 전용이야? 전용도 귀엽다. Magical Flame. 뽕뽕뽕뽕뽕. Magical Flame이 좀 약하네. 오, 야, 설마, 설마, 안 돼. 아, 혼란. 혼란하다, 혼란해! 일 번 풀속성이에요? 혼란하다, 혼란해. 교체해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큰일 났다.
가라, 개 통수 새끼! 전용의 통수를 치러 가라! 가라, 전용! 통수 치러! 있구요! 아, 미친. 싸운다. 메가 진화! 본러시아! 핑! 차오! 진짜 뼈로 뗀, 야, 뭐야. 존나 구리잖아. 아, 두 대? 완전 구린 건 줄 알았는데? 효과는 굉장했다. 두 번 맞았다. 오, 사십육. 칠천이백 원? 어, 뭐야? 이거 그냥 다 전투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아, 큰일났다. 삼 번 아니라며, 답. 빽! 어, 맞았는데? 삼 번 맞는데? 어, 삼 번 맞아! 일 번이라며. 삼 번 맞는데? 어, 야, 물타입 맞네. 우와, 어떻게 알았어? 헐, 뽀록. 이건 운빨이다, 운빨. 문제입니다. 이거는 뭐냐? 와, 나비인데? 그냥 벌레 같은데? 이름이 뭐야? 어, 이거 뭐야? 또 있어? 야, 다 똑같은데? 하, 포켓몬 비비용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중 몇 번째일까요? 비비용이 누구야? 큰일 났네. 비비용이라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두 번째라고? 도와줘요. 청자, 외건, 청자, 외건, 청자, 외건! 폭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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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칙. 애호가 클럽 함이래, 얜 또. 헐, 개귀여워. 저거 뭐야? 아니, 뭐 이렇게 귀여워, 저거? 미치겠다. 헤드셋! 플러시야, 얘 이름이? 야, 엄청 이쁘다. 세트 포켓몬이에요, 저게? 플러스와 마이, 플러스와 마이노? 아, 플러스 마이너스야, 그러면? 플러시와 마이노. 어? 얘 업그레이드, 잠깐만, 얘 진화해도 돼요? 자갈치녀 진화하는데 해도 돼? 해? 헐.
뭐 되는 거지? 아, 역변했다. <laughs> 존나 징그러. 야, 이상한, 개 이상해졌는데? 술 취한 아저씨 같은데? 술에 쩐 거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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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갖고 와. 아, 막걸리 어딨어? 아, 아, 취한다. 뭐 이런 거 같아. 어, 나이스. 맞았다, 맞았다. 한 번 더 지나면 이뻐요. 헉, 이거 뭐야? 날개 왜 이렇게 이뻐? 우와. 저게 비비용이야? 비비용도 하나 잡아야겠다. 날개 개 이쁜데? 어, 얘네네.
아, 다시 인사드립니다. 잘 부탁해요.
이쪽이 미르시티의 체육관 관장인 시트론. 괜찮겠어요? 미르시티의 관장이니까 꽤, 아니 상당히 강합니다.
예리카도 참 싸우는 건 내 자랑스러운 포켓몬들이야.
네. 그럼 둘이서 멋진 승부를 보여줘.
그럼 도전자님, 서로 전력을 다합시다.
얘 손이 없나 보네, 얘. 브이에스 시트론. 뚱장탕장. 체육관 관장 시트론이 승부를 걸어왔다. 체육관 관장 시트론은 에몽가를 내보냈다. 오, 개귀여워. 이거 나도 한 마리 있는데. 뭔가 뭔가 에몽가. 화염방사. 찢어버려! 찢었다. 그렇게 나는 가죽만 <laughs> 남기고. 대박. 교체 안하고 그대로 써! 레어 코일? 오우, 야, 징그러, 이런 거. 어, 빨리, 야, 죽여버려, 저거, 야. 개 징그러. 아, 야, 씨, 뭐야, 눈깔 세 개요. 아, 눈은 원래 두 개만 있어야지. 어, 안 죽었어. 옹골참? 이게 뭐야? 아, 이거 그거지. 막타. 마, 아, 뭐야. 막타 한 대만 참는 거, 그죠? 발밑에 전기가 돈다고? 헐. 죽어, 죽어, 그래도. 죽어, 새끼야. 어, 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피 채우니? 장난 아니야? 죽어라! 헤드셋! 또 옹골참이야? 와, 극혐이다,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고급 상처약. 진짜 장난 아니야?
오케이! 이 안타! 와, 삼골참. 와, 잡았어. 한 마리 더 나오겠지? 보스니까? 일레도 리자드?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어, 얘도 귀엽다. 목도리 도마뱀이야? 진짜 목도리 있네? 오케이, 한타.
빽빽빽빽 빽빽빽빽.
다 잡은 건가, 이러면? 당신들의 승부를 향한 마음에 자극을 받았습니다.
함군은 상금으로 만 천팔백사십 원을 손에 넣었다.
아니, 오빠가 져버렸잖아.
유리카, 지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야. 우리는 강한 도전자님에게 배우면 되니까. 자, 승리한 기념으로 볼티지 배지를 받으세요.
어울리죠, 이런 목소리랑, 그죠? 메탕구를 키우자고? 함군은 시트론에게 볼티지 배지를 받았다.
볼티지 배지를 가지고 있으면 레벨 칠십까지 포켓몬이라면 어떤 포켓몬과도 친구가 될 수 있죠. 이 기술 머신은? 네, 네! 기술 머신 이십사, 십만 볼트, 위력 구십에 명중률 백 퍼센트, 안정감 있는 전기 타입 기술이라 인기가 많아요.
함군은 기술 머신 이십사 십만 볼트를 손에 넣었다.
어, 유리카도 참. 바야흐로 과학이 미래를 개척하는 시대! 기술 머신을 받아라 머신 파원! 이라고 말하고 싶었는데, 저는 저 힘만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 발명을 하면서 포켓몬들과 보내는 매일매일을 열심히 즐기고 싶어요. 저는 저 힘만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어.
그냥 가야겠다, 이제. 얘도 다 끝났나, 얘네도? 당신 굉장한 포켓몬 트레이너군요. 앞으로도 오빠를 팍팍 단련시켜주세요. 얘네 뭐야, 진짜 개 허접이네. 그럼 배지 넣은 거 한번 봅시다. 이제 배지 다섯 개죠. 세 개 남았네? 배지 세 개만 더 있으면 되나? 오 층도 있어? 오 층이 어디야? 일 층이 맨 아래고. 아, 아까 이게 오 층이야?
사 층? 아, 이렇게 해서 한 층씩 올라온 거구나. 빰, 빠라밤, 빰, 빰, 빠라밤, 빰, 빰. 그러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 홀로그램 메일. 아, 잠깐 할 얘기가 있는데 플라드리 카페로 와주지 않겠어? 어디 있는지 아니? 프리즘타워에서 가장 가까운 포켓몬 센터가 있는데 거기서 보이는 빨간 카페야. 뭐 모르겠으면 택시를 타도록 해. 그럼 부탁한다. 메탕구가 뭐야, 메탕구가? 아까 주신 거 중에 메탕구라는 게 있어요, 제가? 여기서 보이는 빨간 카페? 아이고야. 알았어. 일단 여기 가서 피 채우고 메탕구를 더 키워보자고. 메탕구를 뭘로 키워야 돼? 사십 렙짜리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 주신 거를 하나를 키워달래요. 메탕구라는 거를 주셨는데 메탕구가 뭐냐? 그 뭔지 모르겠네. 파란색 두 팔 달린 애라고? 걔를 메타그로스로 진화시키는 걸 보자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한번 봅시다. 메탕구가 뭔지를 몰라서 제가 일단은 키우는 게 얘네 둘 키우고 있었는데 꼬부광. 어차피 고랩은 계속 키워야 되는 거고, 메탕구? 메탕구가 뭐지? 함군선생 너무 세니까 함군선생 빼고 좀 키우자고? 메탕구가 뭐야? 아, 이게 메탕구구나. 메탕구를 뭐랑 바꿀까 그러면? 얘 일단 얘랑 바꿔볼까 그러면? 꼬부광이랑 바꿔볼까? 꼬부광이랑 바꾸고 루카리오랑 바꾸자고? 딴 애 계속 키워야 되잖아. 딴 애 계속 키워야 되니까 가디안 안 쓰니까 넣어두자고요? 아, 걔 키우는 건데 안 쓰나 우리? 그러고 보니까 진짜? 잘 안 쓰게 되는 것 같아. 랄토스 인정. 그거는 잘 안 쓰는 거 인정. 꼬부광을 그냥 키우고 이동한다.
일단 이렇게 하고. 박사의 피씨는 뭐지 근데? 아, 이런 거구나. 빙뽕 빠방빵. 근데 이거 아까 카페 어디냐? 저 카페인가?